오늘 영상에서는 한남 3구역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설계 변경과 관련된 촉진 계획 변경 사항, 그리고 3월 달에 신문에서 보도가 되었던 신분당선 관련 내용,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한남 3구역이 토지거래 허가제 적용 여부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남 3구역은 관리처분 인가가 2023년도 6월 23일자로 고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주 중이라는 내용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까지 4월 현재까지 이주 상황을 살펴보니까요. 미이주 가구가 15가구 미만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주가 거의 완료되어 가고 있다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광동, 한남동을 실제 다녀보면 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구역 경계부에 슬레이트 가림막을 설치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곧 본격적인 철거가 시작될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보면 2025년 하반기 동안에 철거를 완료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내년인 2026년에는 본격적인 착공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편 한남 3구역에서 조합원들은 다들 아시죠? 일명 중대 설계 변경이라고 하는 설계 변경에 관련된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로 설계 변경안이 공람 공고되었지만 아직 최종 결정 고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작년 12월 달입니다. 서울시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내용이 처음에 알려졌고요. 그리고 올해 1, 2월 달에 구역계획 변경안에 대한 재공람 공고를 마친 상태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직까지 공람 공고는 완료가 되었지만 결정 고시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이 변경 공람 공고된 내용을 기초해 봤을 때 한남 3구역 전체적인 세대수가 기존의 5,816세대에서 5,988세대로 세대수가 증가하긴 합니다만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변경안의 내용의 중요한 부분이 대형 평형이 큰 폭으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473가구가 증가를 했어요. 대형 평형의 비율이 기존의 16%, 24% 따라서 중형 평형 세대수가 대형 평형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또 소형 평형이 중형 평형으로 이동을 하는 순차적인 상향, 평형의 이동의 차적인 상향 이동에 따라서 평형의 배정이 달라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열게 되었다는 점이죠. 40평대 이상을 살펴보면 기존 948가구에서 14, 1421가구로 산술적으로 473명의 조합원이 40평대 이상으로 추가 배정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전용 84제곱미터 배정받는 조합원이 기존의 평가 금액에 따른 순위에서는 279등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만 숫자가 늘어나서 307일 순위까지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산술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약 272명의 조합원이 전용 59에서 전용 84로 상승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만 이 변경된 세대수는 최종 결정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변경을 계획하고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전형 59M 배정받는 전환다 세대를 보유한 조합원들 중에서 과연 내가 상향, 평형을 상향 신청 가능 여부에 대해서 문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상향 가능성은 쉽지 않을 것 같다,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이어서 3월 달에 나왔던 신분당선 2단계 연장 노선에 관련된 기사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Do you need water? Okay. Do you need water?
왜냐면 이 신분당선 2단계 연장 노선이 신사역에서 용산역으로 이어지는데 그 중간에 한남 뉴타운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남 뉴타운 사업 초창기에도 한남 뉴타운 3구역과 4구역 중간에 가칭 보광역 역사 신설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신문기사에서 언급한 내용인데요. 국토부에서는 이 구간에 대해서 수요 예측 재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기사에는 나왔습니다. 그 결과는 8월 중에 발표를 한다 하고요. 이와 별도로 용산구에서도 구청의 예산을 들여서 4월 달에 타당성 영역을 별도로 발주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서 전철 역사 건축 비용을 한남 뉴타운의 2, 3, 4구역에서 부담을 하게 된다면 어보광 또는 요즘 한남 신한남역 불려지는데 이런 한남 뉴타운의 강남으로 이어지는 신분당선 역사의 신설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것이라고 보게 되고요. 교통 요건이 월등히 개선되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한남 3구역이 토지거래 허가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가장 최근에 정부와 서울시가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구죠. 여기와 용산구를 토지 허가 대상으로 묶었는데 그 대상이 아파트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리처분 인가가 고시되어서 아파트 입주권으로 전환된 한남 3구역이 과연 토지 허가제 대상인지를 두고서 아직 혼선이 빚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가장 최근에 용산구청을 방문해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질의를 했지만 용산구청 내에서도 아직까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서울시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 업무 처리 지침을 마련해서 하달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노후 아파트를 다시 새로 짓는 재건축은 원래부터 아파트를 짓는 거기 때문에 토지허가 대상, 토지거래 허가 대상에서 당연하다고 인식이 되어집니다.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낡은 빌라나 다세대 주택, 또 낡은 단독주택을 아파트 단지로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건축물 대장상 아파트도 아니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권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토지거래 허가 대상일 것이냐 하는 데서 의견이 서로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또 반면에 또 관리처분인가 일이 지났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권은 사실상 아파트나 다름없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토지거래 허가 대상의 기준인 실거주 의무 2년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대해서 문제가 되겠지요. 즉 일반적인 아파트라고 한다면 바로 어거주가 가능하겠지만 한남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가 만들어진 이후에 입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에 따라서 한남 3구역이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라고 결정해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남 3구역은 현재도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조합원 지위 승계에 제한을 두고 있기 때문에 매매 거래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적용이 된다면 매매 거래를 하는 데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한남 2구역뿐만 아니라 조만간 관리처분 인가가 나올 예상으로 되어 있는 한남 2구역도 마찬가지 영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지을지 조만간 결론이 나올 것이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남 3구역을 중심으로 관련 사업 진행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자, 한남 3구역에서 거래 가능한 매물은 전용 84M 상가를 배정받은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5억 원이 되겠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약 15억 1천이 좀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주비는 7억 원의 이주비 대출을 받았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아니다. 정도 매물만 지금 거래 가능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대형 평형에서는 거래 가능한 매물이 아직 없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상담 전화 010-5186-7689.